우리 찾아오신 그 사랑, 그 주님 앞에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길 원합니다.
눈부신 햇살 저 하늘 넘어 내게 주어진 주님의 사랑 깊어져가네 나의 마음에. 나 얻었네 변함없는 그 사랑, 내 안에 기쁨의 노래 멈출 수가 없네. 주님의 사랑 바람에 실릴 듯 내게 찾아와 그 사랑의 향기가 내 맘 가득해. 주님의 은혜 훔쳐 흐르며 내게 다가와 그 사랑의 열매로 내 맘 채우네. 나 얻었네, 나 얻었네, 변함없는 그 사랑. 내 안에 기쁨의 노래 멈출 수가
우리 더 큰 소리로
멈출 수가 없네. 주님의 사랑에 바람에 실리듯 내게 찾아와 그 사랑의 향기가 내 맘 가득 깨워 주님의 은혜 굽이쳐 흐르며 내게 다가와 그 사랑의 열매로 내 맘 그 사랑의 열매로 열매로 내 맘 채우네. 그 사랑의 열매로 열매로 내 맘 채우네.
우리 구원자 되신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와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시다.
예. 주님의 사랑. 예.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구일 온라인 예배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손 꼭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참 거룩하시고 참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대림절 넷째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께 나아온 유년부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시옵고 우리 예배가 예배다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시간, 찬양을 하는 시간, 그리고 모든 예배 순서 순서마다 주님의 영이 강하게 임하시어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고 우리가 주님을 뵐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엘 이 장, 구약성경 요엘 이 장 일 절, 이 절 그리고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요엘 이 장 일 절, 이 절 그리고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성경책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성경책을 찾아주면 되고, 되겠고요. 성경책을 갖고 있지 않다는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같이 함께 화면을 보시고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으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요엘 일, 이 절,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샬롬, 사랑하는 산본교회 유년부 친구들, 어떻게 한 주간 잘 보냈나요? 오늘은 대림절 넷째 주일, 다음 주일이면은 성탄절을 맞이하는데요. 우리 기대되죠? 네, 전도사님도 막 기대되고 그래요. 여러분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탄절 예배에 참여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설교 제목을 한번 읽어보면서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갈까요? 자, 설교 제목 나와 주세요. 네, 설교 제목 눈앞에 떡하고 나왔습니다. 네, 설교 제목이 정말 간단하죠? 자, 우리 한번 키 크고 힘차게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님에게 돌아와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님에게 돌아와요. 네, 잘했어요, 친구들. 네, 하나님에게 돌아가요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한번 나눠보고자 했는데요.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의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하나님에게 돌아갈 수 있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두려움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네, 전도사님은 여러분들 나이 또래 때 두려움을 가장 많이 느낀 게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개예요, 개. 왈왈 왈왈 이렇게 짖는 개인데요. 네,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니까 아무리 작아도 작은 개여도 엄청 크게 보여졌거든요. 그때 우리 아버지가 뒤에 계셨는데 그 개만 보면은 전도사님은 아버지에게로 돌아갔어요. 무서워서 아버지께 숨었죠.
오늘 성경에서 이스라엘은 전도사님보다 훨씬 더 심한 두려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 두려움은 바로 심판의 날이 가까이 온다라는 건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들을 계속 하고 다니니까 그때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세요. 그 경고의 메시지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가까이 왔다라는 메시지였어요. 요엘 선지자는 이 심판을 보고 전에도 없었고 그리고 후에도 없었던 어마무시한 심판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전도사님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엄청 두려움에 떨었어요. 그 심판은 누구도 막지 못했어요. 오직 하나님께서 심판을 거둬주셔야만 막을 수 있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절망 가운데 있었어요. 두려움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할 게 없어서 그저 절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해야 할 일을 알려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 그것 바로 무엇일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성경 말씀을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요엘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성경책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성경책을 같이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읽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여러분? 준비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요엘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네, 잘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신 방법이 있었는데요. 그 방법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에게 돌아와라. 뭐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에게 돌아와라 라는 건데요. 돌아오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말해요. 회개라고 말해요. 뭐라고요, 여러분? 회개. 네, 원래 회개란 말은 한자풀이로 하면 뉘우칠 회에 고칠 개를 써서 악한 모습을 뉘우치고 고쳐라 라는 말인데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회개라는 말은 이 말이에요. 돌아올 회에 고칠 개. 즉, 하나님께 돌아와서 고치는 것을 말하죠. 하나님께서는 악한 행동을 버리고 자신에게로 돌아오길 바라셨어요. 돌아와서 선한 행동으로 사는 것이 심판 앞에서 해야 할 일임을 우리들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셨죠. 그리고 오늘 읽은 성경 말씀 속에는 희한한 말이 등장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동이 등장하는데요. 그 행동은 옷을 찢는 행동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몸을 자랑하기 위해서 옷을 찢었을까요? 네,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옷을 찢었던 이유는 바로 자기를 드러내는 표현 방법이었어요. 이 옷을 찢는 행동은 슬픔을 이기지 못할 때, 그리고 감정을 주체하지 못할 때, 그리고 잘못으로 인해 마음이 아플 때 옷을 찢으며 자신의 괴로움을 표현하는 것이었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옷을 찢는 행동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옷을 찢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마음을 찢는 행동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찢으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찢다라는 것은 이 말은 겉모습만 회개하는 척 하지 말라는 거예요. 겉모습만 회개하는 척 흉내내지 말고 가짜로 회개하지 말고 진심을 담아서 진심을 다해 마음이 변하기를 간절히 원해서 하신 말씀이죠. 그래서 마음을 찢고 너희가 나에게 돌아오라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하나님에게 돌아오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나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옷을 찢는 행동으로 회개한 척했다면은 우리는 말로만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라고 말로만 하는데 그 행동, 말 또한 마음을 다해서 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마음이 진짜 하나님에게로 돌아가고 싶어서 잘못했어요, 돌아갈게요 라고 외치는 것 아닌 이상은 말로만 하는 것 또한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옷을 찢는 행동과 같은 모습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척 하는 것도 그리고 말로만 하는 것도 다 알고 계세요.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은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로만 잘못했다고 외치기보다는 우리의 행동으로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해요. 심판의 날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모든 사람은 반드시 심판을 받아요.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무서운 날이 될 거예요. 그런데 회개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에게 돌아오라고 하시는 이유는 원래 우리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돌아와라. 심판의 날이지만 이 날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너희는 회개를 하면 이 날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다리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에게 돌아가는 것만이 유일한 소망이죠. 우리 사랑하는 산본교회 유년부 친구들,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는 분이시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로우시며 사랑이 많으신 줄 우리는 믿어야 해요. 하나님의 변치 않으시는 약속과 성품 때문에 우리는 회개라는 것을 통해 심판의 날이 두렵지 않고 기대가 가득한 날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산본교회 유년부 친구들, 이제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우리 하나님에게 돌아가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었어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에게 악한 행동을 했을 때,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우리는 스스로 고쳐지기보다는 우리는 하나님에게 먼저 돌아가서 선한 행동으로 바꿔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진심으로 뉘우치며 아버지이신 하나님에게 돌아갈 때 우리는 심판의 날이 두려운 날이 아니라 기대가 가득한 날이 될 수 있어요. 우리 돌아가서 선한 모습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거룩하시고 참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인 하나님에게 돌아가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악한 행동을 했을 때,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하나님에게 돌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두려움에 심판의 날이 올까봐 두려움에 떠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날이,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기대가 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